왕초보 영어 회화 시장을 바로잡고 그리고 첫걸음 그리고 첫 단추, 처음부터 영어를 제대로 배울 수 있게 이 영어 유튜브 채널 갓 영어 스타터를 만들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미국에서 20년 넘게 살다 온 김교포입니다. 여러분, 어떤 분야에서든 말만 잘하면 대충 준비를 해도 불평이 없는 분들이 누군지 아세요? 죄송하지만 바로 왕초보 분들입니다. 주식으로 따지면은 주린이들이죠. 저 같은 사람 한두 번 속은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우리 대한민국에서 원어민들이 오글거려 하는 영어나 쓸데없는 영어를 가르치는 게 너무나 많아요. 물론 훌륭한 선생님도 많지만. 그래서 이 영어 유튜브 채널에서는요, 실용적인 여행 영어, 비즈니스 영어, 식당 영어, 모든 상황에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문장 패턴만 준비를 할 겁니다. 일단은 우리는 단어부터 먼저 공부를 할 거예요. 우리가 건축을 배우기 전에 벽돌 쌓는 것을 배워야 되죠. 그것처럼 우리가 단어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. 영어 회화 speaking에 꼭 필요한 단어들만 모아 놓을 거예요. 그냥 막 가져온 게 아닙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처음에 배울 단어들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? Oxford English Corpus. I know, 전문적이게 들리죠? 연구를 끊임없이 해가지고 회화에 꼭 필요한 단어들만 모은 리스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리스트를 쭉 봤는데 여기서 필요 없는 단어도 있고 그리고 이 단어는 좀 있어야 되는데 해서 제가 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영어 회화의 speaking에 꼭 필요한 단어 리스트를 쭉 만들었습니다. 카테고리별로 나누었어요. 예를 들어서 음식, 여행, 비즈니스, 싸울 때, 슬플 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나 이 유튜브 채널에서 플레이리스트를 선택을 해가지고 운동할 때, 설거지할 때, 청소할 때 내가 배우고 싶은 영어를 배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효율적이에요. 그런데 그냥 단어만 배우면은 no jam, 재미없겠죠. 이 단어와 발음과 억양과 뉘앙스와 그리고 문화까지 같이 배울 거예요. 그리고 너무나 쉬운 단어를 조금만 조율을 해도 딱 원어민 티가 나는, 아니면 좀 미국에 살다 오셨어요? 티가 팍팍 나는 것들을 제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여기 유튜브 채널 구독하신 모든 분들 다 여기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one big family고요. 제가 여러분들을 리드를 할 거예요. 저를 믿고 따라오시고요. 처음부터 제대로 배우는 자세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Okie dokie, 산토키, everybody eat the tteokbokki, 설렁탕은 깍두기, pepperoni, pizza.